무대가 어디야? 땡겨봐야겠다.
오른쪽, 오른쪽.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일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는 민주노동당의 털보 강기갑입니다.
어디야, 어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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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든든합니다. 여러분들 행동하는 양심, 실천하는 양심, 100% 알면 150% 실천하는 그런 양심의 촛불들이 여기 모였습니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아는 것만큼 실천할 수 있다 하였는데 여기 오신 우리 어린
야, 아, 야, 야. 나 8시 뉴스에 나왔대. <laughs>
누가?
학생들
나,
왜?
100을 알면
몰라.
어?
150%는
아유, 아빠가 봤나.
언제 나왔어?
실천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큰일 났네.
그러나 어른들은
어이, 미치겠네.
어디서 나왔대?
100을 알면
SBS 뉴스에 나왔대.
아니, 어디, 장면, 아니,
50%도
8시 뉴스에.
어느 장면이?
실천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몰라.
아, 혹시 거기 아니야?
아까 거기, 아.
다리 앞에서?
그 으쌰으쌰 하는데.
100을 알면 20%도 행동하지
아, 계단 올라갈 때. 그때 내, SBS 나오겠다 이랬잖아.
오.
그런데 대통령과 장관들,
모자를 쓰고 다녀야 돼, 모자를.
아.
관료들은 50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거기 SB에 나왔으면은, 이거 한 거 다 잡혔겠는데?
모르는 것입니까? 거짓말하는 것입니까?
괜찮아, 나 그냥 지나가는 분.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거짓말을 하는 것인지 진짜 모르는 것인지, 확실한 것은 거짓말도 많이 하고 모르기도 너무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제 사실대로 이실직고하고 대국민 앞에 진실을 진실대로 알려주어야 할 시기가 왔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솔직하게 잘못했습니다. 광우병이 이렇게 무섭고 미국이 이렇게 모든 것을 다 벗겨가는 나라인 줄을 몰랐습니다.
좋아.
국민 여러분, 이 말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 식탁의 안전, 국민들의 건강 안전권을 이제 찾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용서해 줄 수 있고 우리 국민들이 이명박 대통령에게 박수 보내고 용기를 줄 수 있지 않습니까? 다시 협상하기 위해서는 전국에서 이런 양심의 촛불들, 행동하는 실천의 촛불들이 모이면 모일수록 이명박 대통령은 미국에게 재협상하자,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들고 일어나셨으니까 이거 재협상하지 않을 수 없다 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힘을 우리가 실어주는 것입니다.
이명박 대통령.
여러분, 미국이 쇠고기 협상할 때 우리 국민의 건강권을 그냥 옷만 벗겨간 게 아닙니다. 특정 위험물질 미국 국민에게는 먹이지 못하도록, 유통되지 못하도록 해놓은 것까지 주의관으로 압력을 행사해 버렸습니다. 옷만 벗겨간 게 아니라 바지까지 벗겨가버렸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저는 지난 2년 동안 국회에서 미국의 쇠고기 수입 개방 압력에 맞서서 계속해서 싸웠기 때문에 이번 협상 결과를 새벽에 라디오로 들으면서 이것은 큰일 났다. 이제는 국민이 일어서지 않으면 이걸 되돌릴 수가 없다고 새벽에 인사로 다니다가 차를 세우고 청와대로 곧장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국민에게 호소했어요. 국민이 일어서지 않으면 이것을 발로 뺏어올 수가 없겠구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국민이 일어났습니다. 끝까지 국민의 힘으로 국민의 건강권과 검역 주권을 우리 되찾아올 때까지 끊임없이 양심의 촛불에 눈물을 흘립시다. 그러면 이명박 대통령도 달라질 겁니다. 우리 이명박 대통령께서 용기 있는 결단을 내려서 미국하고 대협상에 마당을 떨 수 있도록 큰 경계의 함성 보내주실 수 있겠죠? 미운 감정을 가지지 맙시다. 이 순간만은 청와대 장관들 이명박 대통령에게 가지고 있는 미움의 생각들을 다 펼쳐버리고 좋은 기운을 모아서 청와대에 결단을 내리고 용기 있는 대협상에 마당을 떨 수 있는 신선하고 좋은 기운의 함성을 한번 보냅시다. 함성 시작!
어.